손흥민 선수의 친필 사인 유니폼이고요. 국가대표 선수들이 입고 있는 네, 아, 트레이닝 황의조 선수의 친필 사인, 그럼 이승우 선수의 친필 사인. 우리가 경기 십이 먹던 거잖아요. 네, 어, 유럽 영상 통화를 할 수 있는 예, 시간을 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제에서 여기까지 왜 왔습니까? 할아버지가 이제 국가유공자시잖아요. 할아버지가 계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즐겁게 축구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승우 선수 컵 사인, 네, 친필 사인 컵 하나 주세요. 네, 자 이승우 선수가 예. 아 오늘 뭐 현충일이니까, 네, 현충일이니까 사이즈가 어떻게 됩니까?
기분 지금 엄청 좋아가지고 네, 너무 좋아요.
저희 선물을 드려야 되죠.
저 김민재 선수가 나온 연초중학교 거기 이제 진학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안전시킨 선물 드려야 됩니다. 어떻게 드리냐? 자, 일단 핸드폰 한번 열어주시겠어요? 자, 내가 부르는 숫자와 내 숫자가 똑같다 하시는 분 선물 드리겠습니다.
저 포지션은 공격수 손흥민 선수랑 미 그쪽에서 뛰고 있어요. 열심히 운동해서 꼭 저도 국가대표가 되겠습니다.
자, 아침이니까 배터리가 많이 있겠죠?
저희를 위해서 어, 꼭 호주전 꼭 이겨주시기 바랍니다.
좀 선물을 드릴까요? 그냥 앉아서 편하게 되겠습니까?
화이팅!
예. 자, 그럼 김민재 선수인가요? 네. 아, 김민재 선수. 예. 아, 김영권 선수. 어, 파이브지로 보니까 얼굴이 되게 동안이에요. 예. 팬 여러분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지금 라이브요.
라이브예요. 예. 여기는 부산입니다. 예. 자, 황의조 선수.
부산에서 봐요. 저희 지금 부산으로 가요.
네.
경기장에서 봐요.
네.
김민재 선수가 반응이 없게 다시 할게요.
네, 아, 김민재 선수.
다시 할게요.
아, 그래, 그래. 다시 한번 해보자, 민재야. 자, 우리 누가 나오나? 김민, 아, 백승호 선수. 네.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
이벤트 갑니다. 해시태그 케이에프에이엔 호응을 얻으신 자, 그분에게 일 등은요, 아이디가 어떻게 됩니까?
영상을 올려주셨고요. B underbar 그다음에 현 칠칠.
자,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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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란색. 자, 유니폼 드디어. 자, 갑니다. 준비. 참, 참, 참. 참, 참, 참. 실패 들어가세요. 축하드립니다. 자, 이분에게는 이거 대박이죠. 러시아 월드컵 때 그 풀 패치로 진행이 된 황의조 선수 authentic 선수들이 직접 축하드립니다. 자, 자 이쪽에 네, 자 과연 어떤 게 나올까요?
아, 진짜 저번에 울산 갔었는데 울산대는 안 해주고 서울에서 해서 되게 슬펐는데 이번에 부산에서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많이 받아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준비. 어, 이거 예, 자 승기를 내고 그러니, 자, 예, 아, 자 넥슨 쿠폰, 자 빠지자 빠지자. 엄마한테는 학교 간다고 갔는데, 자 오늘 야 영화 쿠폰 두 개가 많았어요.
감사합니다. 아, 당연하죠.
네, 자, 네 갑니다.
무조건 무슨 일이 있어도 무조건 옵니다.
어, 파란색. 팬 여러분들을 직접 찾아왔습니다. 자, 시작! 아, 자, 끝났습니다. 네, 시작! 경기 끝났습니다. 예, 시작! 예, 끝났습니다. 시작! 예, 끝났습니다. 예, 시작! 아! 시작! 아! 이겨야 됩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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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사, 이, 승리! 와!
시작! 끝났습니다. 시작! 아! 아! 끝! 시작! 끝났습니다. 시작! 끝났습니다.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각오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각오 한마디. 어, 좋아요. 자, 각오 한마디. 아, 화이팅! 시작! 아! 승리! 와! 자, 먼저 백승호 선수의 사인컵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자, 네, 자, 이쪽에, 네. 태극기가 어디 있니? 아무리 봐도 태극기가 없어. 네.
너무 날아갈 것 같아요. 진짜 이 기세로 내일도 이거 입고 가서 이겼으면 좋겠어요.
자, 갑니다. 일 차전 가위바위보! 자, 예. 자, 그리고, 어, 잠깐만, 이렇게 하나, 둘, 과연 첫 번째 어떤 선수가 될지. 자.
네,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어, 저기 궁금한 거 제가 하나 물어볼게요. 한국에 있는 짜장면이 맛있나요? 중국에 있는 짜장면이 맛있나요? 어디 짜장면이 맛있습니까?
아, 최고예요. 한국 짜장면이 맛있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귀여운 비결이 뭐예요?
어, 뭐, 아니, 사실 당황스럽긴 한데요. 뭐, 뭐 원래 좀 귀엽긴 하고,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
와, 머리로 하트. 아, 좋습니다. 이게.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항상 경기 결과 나오는 거 잘 보고 있어요.
자, 예, 어, 그래요.
고마워.
이승우 선수, 이 친구 지금 축구하고 있대요. 이승우 선수가 응원 한마디 해주세요.
어, 항상 재밌게 축구해서 꼭 나중에 저도 여기에 파주에 와서 선수가 되었으면 좋겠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 아들이 지금 축구를 하고 싶어 하는데 제가 묻고 싶은 건 축구가 쉽나요? 공부가 쉽나요?
축구가 쉽나요? 공부가 쉽나요?
저는 공부를 못해서 축구가 더 쉬웠던 것 같습니다.
어, 어, 예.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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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